안녕하세요. 꿈을 꾸는 남자 몽정 락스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사신합에 대해서 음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신합이라는 게 북미권에서 말하길 6 플러스 6합이죠. 6합은 합 중에서 순간적으로 가장 당기는 힘이 좋은 강렬한 합입니다. 음양합이고 남녀 사랑의 대표적인 합이기도 합니다. 애정의 합이고 사적인 감정이 많이 개입된 합입니다. 굳이 사신합이 아니더라도 육합이라는 자체가 사우스 코리아에서 유독 뿌리 깊은 학연, 지연, 혈연에 연관되고 부탁, 청탁, 내 식구 챙기기 등등 공적보다는 사적으로 작용력이 큽니다. 사신합에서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형합파입니다. 부정적인 키워드로는 분노, 원망, 갈등, 집착입니다. 대체적으로 결국 반흉 반길이다. 이건 깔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신합의 장단점에 앞서 오행과 십성으로 바라본 사화와 신금의 합, 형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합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화는 경금을 품고 있는 양기가 가득한 초여름입니다. 신금도 경금을 품고 있는 양에서 음으로 가는 초가을입니다. 사화와 신금 지장간 속의 경금은 결과물이나 목적, 결실, 지향성을 뜻합니다. 그래서 서로 초반에는 바라보는 것이 같고 동질감도 느끼고 비슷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서로 엄청나게 끌립니다. 여기에 또 생지의 합이기 때문에 시작하는 기운도 굉장히 큽니다. 화 입장에서 금을 본다라는 것은 재를 보는 것이고, 이렇게 재를 바로 본다라는 것은 급하다, 급합니다. 그러니까 빠른 결과를 만들고 싶어 해요. 그래서 아주 스피드하게 합을 합니다. 갈등의 시작이죠. 형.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신금은 아직 설익은 모습이죠. 완성체처럼 보이지만 완성이 되지 않은, 다듬어지지 않은 녀석입니다. 그런 녀석이 이제 화를 만났습니다. 나를 다듬고 만들어서 뭐 가치 있는 좀 금으로 이렇게 만들어줄 것 같았는데, 그러기에 사화는 열성이 너무 부족합니다. 빛으로 작용합니다. 사화는. 사화가 금을 품는 건 좋은데 열로서 금을 재탄생시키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금을 다듬으려면은 정화나 오화 정도는 돼야 진정한 열로서의 자격이 있죠. 화는 퍼지고 확산하고, 금은 정리하고 구분을 합니다. 영역에 대한 선을 잘 긋습니다. 사화가 자꾸 이제 금이 정리해 놓은 영역을 이렇게 침범을 합니다. 금이 정리하고 치워놓으면은 화가 펼쳐지고 퍼지고 어지럽히고 서로 각자의 특색을 가지고 이제 행동을 하는 것인데, 이렇게 서로에게 상처만 남습니다. 금이 갔죠. 형의 작용입니다. 마무리 파입니다. 파.
결국 서로가 다름을 인정합니다. 초여름 기운의 사화는 양기가 가장 강한 오행 중에 하나입니다. 열기가 강하지는 않아요. 양기랑 열기랑은 달라요. 양기가 많다라는 것은 음으로 가고 싶다예요. 사화는 경금을 품고 사유축 운동으로 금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하죠. 신금 역시 신금 속 경금은 금생수로 신자진 운동으로 이게 수로 가려고 하죠. 서로 길이 다르고 결이 다릅니다. 여기서 신금이 신자진 수로 완성이 된다라면은 사화 입장에서 수는 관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관재 구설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건 전체적인 원국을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사신합 형파를 정리하고 사신합의 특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감정 기복이 심하다. 눈물과 웃음이 종이 한 장 차이다. 빠른 시작과 결과를 원한다. 그래서 결국 다시 정리해야 된다. 이 상황을 연애에 대입하면은 진도가 빠릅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귀고 내일 헤어지는 진기록을 연출하기도 하죠. 또는 열정 가득한 빠꾸 없는 배드신으로 오빠 오빠 하다가 아빠가 되는 출생의 기쁨을 맞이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화, 신금 모두 생지이고 역마의 기운을 가지고 있죠. 사화, 신금 지장간에 또 병화와 임수의 어떤 수국화의 작용은 역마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동수가 발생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사신합화는 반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업무적으로 봤을 때 업무적으로 반복하고 다시 작업하는 일, 부시고 다시 만들고 재가공의 감성이고 집중력으로 빠르게 일처리하는 스타일이 어울리고요. 그래서 업무 센스가 좋고 업무 처리가 빠르다. 또 화극금의 작용으로 또 기계치가 별로 없다. 또 머리가 좋고 나이를 먹을수록 잔머리가 좋다. 꾀가 좋다. 초반에 스타트는 참 좋습니다. 그러나 변수나 어떤 과정 속에서 일이 틀어지거나 흐지부지 됩니다. 왜냐? 사신합은 육합이고 육합은 육합을 깨는 운을 만나면 바로 합이 풀어집니다. 합이 풀어질 때 형파 작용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순간의 감정을 극복하지 못해 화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화와 신금은 화극금을 하는 극합이기 때문에 자극적인 잠자리가 좋다. 여기서 사신합의 급발진이 격하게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사주적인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여름을 시작하는 생지의 기운, 양기덩어리 사화입니다. 기본적으로 감정의 기복, 욱, 다혈질, 급발진은 깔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화의 안전사고 예방을 좀 위해 말씀드리면은 이런 사화 옆에 목들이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냐가 중요합니다. 원국의 전체적으로 을목보다는 갑목이나 인목이 좀 난립되어서 좀 배치가 좀 난잡하면은 좀 목생화가 급격히 일어납니다. 목이 사화로 집중이 돼서 사신형을 일으키면은 인사사고나 사람 문제, 감정조절 실패, 판단 미스, 조금 더 나가서 박차를 가해주면 분노조절 장애죠. 똥오줌 못 가립니다. 인사신 삼형도 포함이 되지만 천간에 목 위주로 배치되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포장 들어가겠습니다. 이마만큼 에너지가 강하고 일 처리하는 속도가 빠르고 거침이 없다. 사람을 그냥 확 끌어당기는 이렇게 힘이 좋다. 똑같은 거라도 다른 사람보다 눈에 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라면 강력한 사화 하나쯤은 있어야죠. 원국에 있는 사신합을 더 디테일하게 좀 보시려면은 어느 계절에 태어났나, 사주 전반적인 환경이 화나 금 둘 중에 어떤 오행이 더 지배적인가, 천간에 화나 수 어떤 게 올라갔나를 보시고 거기에 십성을 대입하셔서 사건 사고의 성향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사신합을 잘 안고 가려면은 어떤 일을 추진할 때 충동적이거나 급하게 진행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순차적으로 확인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 사람 관계에 있어서 언행에 좀 더 신경 써주시고 주의하시면 되고, 때로는 사람보다는 기계를 믿는 것도 사화를 잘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아끼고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